와우, 이쁘구만.
됐지? 아까 아까 아까는 여기 이쁘지?
어. 여기 이쁘다. 어, 어.
멋있지? 좀 특이하다.
가면 거기 폭포도 있고 그래.
천지연 폭포.
맞아, 거기.
어, 이뻐라. 우린 촬영지.
여기는 저기를 안 하나 봐, 그지?
어. 뭐라네?
어, 저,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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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괜찮아.
일로 줘.
여기 뒤에 옷, 옷이 끌려가지고. 숙소 도착. 숙소 도착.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해변이야.
도윤아! 이거 봐, 얘 말을 한다니까. 어이구, 도윤아! 까끄!
아, 이뻐라.
얼굴을 다 긁어가지고.
오빠, 그만. 저기서 기다리시고 계시네. 초점이 안 맞네. 어, 햇빛 장난 아니야.
투 피엠? 아, 그
야. 이제 저희는 웨딩 촬영을 하러 갈 거예요.
근데 지금 어색합니다.
네, 근데 사십사 분이나 운전해서 가야 돼. 아무튼 괜찮은 것 같아.
춥진 않지? 좀 히터.
딱 배고파 조금. 바이바이. 네, 도착했습니다. 오, 여기서 또 숲속으로 도착했어요. 사진 찍으러. 우리 방금 찍고 왔는데, 어, 저는 얼어 죽을 뻔했어요. 어, 다행히 근데 코는 안 빨개 보이네. 좀.
잠깐 봤는데 급하게 아니 빨리 봐, 보여주자 사진 어땠어?
음. 어.
괜찮았어?
야, 괜찮은데 I don't like my 표정. 일단은 가서 또 지금 들판, 그 잔디, 잔디로 갈 거야.
지금은 이제 어디로 내 거 핸드폰.
전 또 이제 잔디로 이동해서 찍는다고 해가지고. 근데 너무 진짜 잘해주신다, 그치?
예, 잘해주고.
재밌게. 응. 어, 이뻐.
오, 여기 진짜 길이.
예, 진짜.
근데 멀리 있는 게 좀 더 잘 나온 것 같아.
예, 나도 내, 내 얼굴 근접샷이 조금 별로야, 내 표정이. 지금.
신부님 우리 눈 떠서 우리 고개만 마주보고. 네, 거의 다 왔어요. 잘하고 있어요.
두 번째 촬영은 어땠나요?
너무 좋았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예, 재밌고 들판?
들판. 응.
재밌고 약간 덜 추워서 더 잘 찍, 더 잘 찍는 것 같아요.
어, 진짜. 아, 첫 번째는 좀 아쉬운 게 난 너무 추웠어가지고. 아, 사진이 좀 이상하게 나왔을까봐. 슬프다.
이번에는 좀 날씨도 좋고 따뜻하고 좋았어요.
음. 야.
전화 온다요.
어, 여기 이쁘다. 그냥 가는 길도 이쁘네, 그지? 이번에는 바닷가, 바닷가.
아이 파리셔.
돌담길을 지나, 지나. 바다는 언제 나오는 거야? 아, 바다 드디어 나왔네, 바다로. 오, 오, 해안도로. 오, 여기 이쁘다.
오, 불 색깔 봐.
진, 오, 여기 진짜 이쁘다.
액션!
귀여워.
그러면 받아주기. 앤드류 일어나서 안아주기.
한번, 하나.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넣어주세요.
오, 촬영 드디어 끝! 오늘, <laughs> 오늘 어땠어?
끝났습니다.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생각보다 재밌었어.
우리 진짜 한, 생각보다, 그치?
그렇게 힘들진 않네. 어, 지금은 조금, but
우리 진짜 한, 한 진짜 일 년 동안 얼굴 쳐다볼 거 다 본 것 같은데.
예, 이제 그만 봐.
<laughs> 이제 그만 봐? 오케이. 어쨌든 너무 진짜 작가님들이랑 헬퍼님 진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 진짜 최고 최고.
<laughs>
이제 저희는 흑돼지 먹으러 갈 거예요. 아, 진짜 너무나 기다려왔던 시간이야. 빨리 가자. 안녕. <laughs>